패치노트는 말롱튜브. 패치노트는 누가 뭐라 해도 말롱튜브죠. 야미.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11월 29일 패치노트 리뷰 영상입니다. 신규 이벤트, 전체 서버, 겨울맞이 웅타의 방랑 상점,
총 3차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양한 아이템들을 단돈 100골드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매번 아이템이 다르니 확인 후 꼭 구매를 해줍시다.
겨울맞이 인터서버 금괴 회수 대작전,
몰락자의 은신처와 레시티 연구실에서 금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레벨 및 PVP 순위 혜택 상향,
300위까지의 순위에 계신 모험가님들의 혜택이 상향됩니다.
해변에 숨겨진 장비를 찾아라.
황금 모래 해변에서 영웅 5강 장비 선택 상자를 준다고 하니 꼭 가줍시다.
별 조각도 얻고 장비도 얻어보자.
빵빵코인 상점, 이벤트 상점 2주차 상품 추가,
투혼 소환권도 있으니 확인 후 교환해주세요.
일반 서버, 겨울맞이 웅타의 강화 지원 선물,
접속 사료입니다.
겨울맞이 버닝 핫타임,
경험치와 골드 획득량 50% 증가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경험치를 올려봅시다.
몰락자의 은신처 고대 장비 드랍 버닝,
저번 주는 레시티 보스 이벤트였는데 이번 주는 몰락자 보스 이벤트를 진행하네요. 보스 잡는 라인 형들은 득템 기원합니다.
개선사항,
계시의 탑 던전 내 리뉴얼 지역 표시 개선, 마을 내 NPC가 유사한 유형끼리 표시되도록 정렬 개선, 수호의 전장에서 매너모드 사용 시 길드원이 공격 중인 대상을 공격할 수 있도록 개선, 수호의 전장 보상 아이템 이미지 변경, 보스 몬스터 켄타우릴의 공략 난이도 일부 하향, 대검 클래스의 downfall effect 일부 개선, 활 클래스의 blackout shot effect 일부 개선, 계시의 탑 2층 일부 몬스터 배치 변경,
오류 수정,
일반 서버 공성전 각인석 각인 중 간헐적으로 타 길드에서 추가 각인이 가능한 현상 수정, 축복의 비약과 수호의 전장 입장권이 창고에 보관되지 않도록 수정,
영식아, 캐릭터 귀속 아이템인데 창고 보관이 되는 게 말이 되냐?
축복의 비약 버프 설명과 효과가 반대로 표기된 현상 수정, 일부 지역에서 빵빵파워 빵시기형 이벤트 보스 등장 알림이 출력되지 않는 현상 수정, 빵빵코인 붉은 불꽃의 장비 선택 상자의 획득처 표기 수정, 협동의 전장 내 브레드맨 빵시기가 이벤트 기간이 종료되었음에도 등장하는 현상 수정,
종료 예정 이벤트, 전체 서버.
방랑 캐트시를 찾아서 이벤트 상점 종료, 도전 영웅 클래스 소환 빙고 종료, 레시티 연구실 고대 장비 드랍 버닝 종료.
어라, 이벤트만 많고 클래스 리뉴얼은 없네.
그러게 꼬마야.
에휴, 소통 채널 가보자.
그래, 수호의 전장 어려움 난이도 너무 빡세더라.
계시의 탑, 신규 지역은 순간이동이 안 되는 게 정상이었구나. 하긴 다른 몬스터 사냥하고 싶은데 난이도가 높아서 죽을 수도 있으니.
어쩐지.
그래도 눈에 잘 띄게 색깔 표시 좋네.
그래, 켄타우릴 너무 단단하더라.
100골드 이벤트 좋다. 사료도 좋고 핫타임 이벤트도 좋다.
그것들이라고 말하는 거 보니 12월 6일 이후에 복구권들을 주는 것 같습니다.
무리한 시도는 자제해달라는 거 보니 복구권 맞네.
그럼 안녕.
끝. 잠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코드 말롱이 #2084 한 번씩 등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쿠폰 수령 시 자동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욱 열심히 하는 말롱이가 되겠습니다.
만관부.
근데 영식아, 이벤트 많은 거 좋은데 왜 클래스 리뉴얼 얘기는 없냐? 클래스 체인지 코인 기간 다음 주까지던데 뭘 믿고 미리 사라는 건지 모르겠다.
에휴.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